들었다 놔줬다 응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항상 여기 미들 라인부터는 좀 편안하게 더 줄 수도 있고 덜 줄 수도 있고. 그래서 저는 지금 미들 영역을 일 센티미터를 따로 떴네요. 각도는 칠십 도. 아까랑 똑같이 넉넉하게 잡아서. 그리고 이제 짧은 보브 스타일을 내고 싶어. 끝까지 어때요? 끝까지 따라 붙는다. 이 모양이 나야 뒤에서 봤을 때 U라인이나 V라인으로 보이기 때문에 웨이브가 딱 들어가면 세상에 예쁩니다. 코너가 안 보이면 아, 넘어가시고. 사이즈는 간단하지만 세상 중요하니까 일단 제가 다시 알려주는 걸로 하고, 이렇게 하고 손님하고 다시 하세요.